눈 주변은 피부가 제일 얇고 신체 중에 정말 중요한 안구가 바로 아래에 붙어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가 필요하므로 다른 얼굴의 주름에 비해 잡기 어려운 부위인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오늘 무엇이든 물어보심에서는 눈가주름, 눈밑주름에 대한 모든 질문에 답해드립니다 라는 주제로 구독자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삼십 대 후반으로 가면서 눈가와 눈밑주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온라인상으로 들어온 질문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자, 본인에게 해당되는 내용이면 잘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얼굴에 주름이 많은편은 아닌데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이 심합니다. 왜 여기에 주름이 잘 생길까요? 얼굴 전체적으로 주름 관리가 잘 되신 분들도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은 잘 관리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 이유는 바로 눈 주변 피부의 해부학적 특징 때문입니다. 자, 눈가와 눈밑 조직은 신체의 피부 중에 두께가 가장 얇습니다. 또한 평생 움직이고 깜빡거리는 움직임을 합니다. 또 세 번째는 피지 분포가 적어서 쉽게 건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이유들 때문에 눈가나 눈밑은 주름이 잘 생기고 동적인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자, 첫 번째 표정주름뿐 아니라 가만히 있을 때도 실금처럼 생기는 두 번째 잔주름도 생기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눈가주름과 눈밑주름을 치료하러 가니까 병원에서 치료가 어려우니 그냥 뭐 가지고 살라고 하던데 이 부위가 왜 치료가 어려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얼굴의 다른 부위들은 피부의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각종 주름, 탄력과 관련된 레이저 시술들이 많이 발달을 했지만 눈 주변은 피부가 제일 얇고 신체 중에 정말 중요한 안구가 바로 아래에 붙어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가 필요하므로 다른 얼굴의 주름에 비해 잡기 어려운 부위인 것입니다. 자, 눈가주름은 영어로는 crow's feet, 즉 까마귀의 발과 같다는 말입니다. 눈 주변에 눈둘레근에 의해 생기고 눈가에 까마귀의 발 같은 형태의 주름이 생기게 되는데 사람에 따라서 모양이 각기 다릅니다. 한 줄로 길게 연결된 분들도 있고 위쪽으로 뻗는 형태, 아래쪽으로 뻗는 형태, 위아래로 광범위하게 번져 있는 형태 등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자, 눈가주름은 어느 정도 있는 것이 사람을 웃는 인상, 너그러워 보이는 인상을 가지게 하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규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눈밑주름은 피부 노화로 인한 콜라겐 감소로 인해 피부의 탄력도의 감소가 주된 원인입니다. 자, 눈밑주름의 정의가 애매한데 사실 눈밑에는 주름처럼 보이게 하는 많은 현상들이 있습니다. 피부 노화로 인한 눈밑의 잔주름도 있지만 눈밑의 눈물고랑이 깊은 경우에는 눈밑주름도 심해 보이고, 눈밑 지방에 의한 돌출이 있는 경우에도 그 위아래로 눈밑주름이 심해 보이고, 또 건조하고 색소 침착이 있는 경우에도 눈밑주름이 심해 보이기 때문에 이유가 다양한 만큼 정확한 원인을 발견하지 못하면 치료가 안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눈밑주름은 사람마다 모양이 다 다르던데 왜 그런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눈가주름은 눈가 쪽에 까마귀의 발처럼 뻗는 형태를 띠지만 눈밑주름은 정말 사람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자, 앞에서 말한 눈밑주름처럼 보이게 하는 원인들, 예를 들면 뭐 건조증, 눈물고랑이 깊은 경우 등등을 제외하면 눈밑주름은 그 형태와 위치에 따라서 첫 번째, 눈 안쪽의 세로 방향 주름, 두 번째, 눈 밑쪽의 주름, 뭐 가로나 사선 방향인 경우들이 있죠. 세 번째, 눈가주름으로 연결되는 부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각각의 종류에 따라서 모양도 약간씩 다르고 특별히 발달한 위치도 다르므로 눈가보다는 좀 더 다양한 형태를 띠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눈밑주름, 눈가주름은 보톡스가 유일한 치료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눈가주름의 치료로는 일단 가장 기본으로는 보톡스가 있습니다. 보톡스는 눈가주름 중에서도 표정주름을 잡는 데 가장 기본입니다. 자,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눈가주름은 어느 정도 있는 것이 사람을 웃는 인상, 너그러워 보이는 인상을 가지게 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잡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표정주름이 어느 정도 제압이 돼야지 눈 주변의 반복적인 움직임, 눈의 깜빡거림으로 인해 심해질 수 있는 잔주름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표정주름이 심한 경우에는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톡스를 잡아주는 부위는 이러한 까마귀의 발 형태인 눈가주름과 눈밑주름 중에서는 앞에서 설명한 것 중에서는 첫 번째, 눈 안쪽의 세로주름과 세 번째인 눈가주름으로 연결되는 부위는 어느 정도 호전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두 번째인 눈 밑쪽의 주름, 좀 가로나 사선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보톡스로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눈밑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사실 이 안쪽과 바깥쪽을 제외하고는 눈 밑쪽을 저는 따로 보톡스를 놓지는 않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눈밑주름에 스킨보톡스, 더모톡신이 효과가 있나요? 자, 눈밑 쪽의 주름, 아까 말한 가로나 사선 방향의 경우에는 피부의 진피층에 투여하는 더모톡신을 투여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눈 주변의 피부 진피층의 농도가 낮은 보톡스를 놔주어 잔주름과 함께 표정주름을 어느 정도 개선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이러한 잔주름과 모공 확장이 동반된 분들은 이러한 더모톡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굉장히 많이 하는 시술입니다. 하지만 보톡스를 희석해서 넣는 것이기 때문에 작용 시간이 좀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눈밑 눈가주름의 아이써마지나 아이울세라 중에 어느 것이 좋나요? 사실 비슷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 눈밑주름의 경우에 해볼 수 있는 시술이 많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 눈밑은 피부가 굉장히 얇아서 바늘이 들어가는 시술의 경우 일단 멍이 잘 들 수 있고, 눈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구조물이 이 얇은 조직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안전해야 됩니다. 아이써마지는 눈가 주변의 신체 중에 가장 얇은 부위이고 안에 안구라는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얼굴 중에 제일 얕은 층에 집중적으로 고주파를 주입할 수 있도록 써마지 중에서 아이써마지라는 팁을 장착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눈에 아이실드를 끼고 눈가나 눈밑, 눈꺼풀 위쪽까지 고주파를 그 피부층에 맞게 집중적으로 주입을 해서 탄력을 증가시키고 잔주름을 개선시키는 방법입니다. 아이울세라는 하이푸라는 초음파를 이용한 장비로 그 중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팁이나 삼 점 영 밀리미터 팁을 이용해서 콜라겐의 수축과 변성을 이용해서 피부 탄력의 개선과 잔주름의 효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사실 이건 눈밑과 눈가주름의 형태 그리고 시술하는 의사의 선호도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자, 눈가 쪽에 처진 부분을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아이울세라가 효과가 좋고, 전체적인 잔주름, 특히 눈꺼풀 위에 처짐 이런 부위들은 아이울세라가 들어갈 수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아이써마지로 눈 주위에 다른 장비로 들어갈 수 없는 부위들을 꼼꼼하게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눈밑과 눈가주름에 녹는 실을 넣는 것이 어떤가요? 라는 질문인데, 녹는 실의 종류가 요즘 굉장히 다양한데 여러 콜라겐을 증가시키는 성분이 포함된 실들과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캐번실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도 이제 콜라겐을 증가시키는 실이나 캐번실 등을 눈가나 눈밑에 많이 했었지만 피부가 얇은 부위라서 실이 어느 기간 정도 비칠 수 있는 문제나 아니면 멍이 잘 든다는 문제 등등으로 요즘에 거의 실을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시술하시는 의사분들의 선호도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리쥬란힐러 아이는 눈밑과 눈가주름에 효과가 있나요? 자, 리쥬란힐러는 지난 편에도 제가 언급을 했었지만 연어의 정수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조각으로 이루어진 폴리뉴클레오타이드입니다. 자, 인체 적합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고 열에 매우 안정하고 이물 반응을 나타내지 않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중에 눈가주름이나 눈밑주름용으로 나오는 리쥬란힐러 아이의 경우에는 잘 퍼짐으로 눈밑 쪽에 뭉침 없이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어서 눈밑 잔주름과 피부톤, 피부결 개선을 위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실 몇 번 하면 좋아지나요? 라는 말을 드리기 굉장히 애매한데 피부 손상을 회복시키는 작용 등이 핵심이므로 노화에 의한 피부의 변화를 몇 번 시술해주면 효과가 있다 라고 말하기는 애매한 것이 이러한 리쥬란힐러를 포함한 스킨 부스터들의 특징입니다. 자, 주름의 핵심적인 치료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영양제를 넣어준다 라는 표현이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시술로 만족도가 있는 분들은 보통 횟수를 거듭할수록 만족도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자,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눈밑의 주름이 한 줄로 깊게 가 있는데 이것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눈밑의 주름이 잔주름과 같은 형태가 아니라 굵고 깊게 주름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즉 눈밑에 고랑처럼 함몰이 있는 경우인데 사실 이런 경우에는 안쪽에 볼륨을 채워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이때 제가 요즘에 많이 하는 시술이 콜라겐을 증가시키는 주사인데 피엘에이라는 물질을 피부층에 투여해서 피부 속에 자기 콜라겐의 생성을 유도하는 물질입니다. 자, 미용 목적으로 꺼진 부분을 채우기 위해 주입해주는 스컬트라라는 물질은 시중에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스컬트라는 입자가 좀 큰데 요즘 이러한 피엘에이 입자가 작게 나온 물질들도 많이 나와서 밑쪽에 꺼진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는 큰 입자를 쓰고 작은 잔주름 개선을 위해서는 표층에다가 이 작은 입자를 넣어주면서 깊은 고랑과 함몰을 메꾸면서 동시에 잔주름을 좋아지는 장점도 있습니다. 열 번째 질문입니다. 눈 주변에 토닝을 해주면 눈가주름과 눈밑주름도 좋아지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레이저 토닝은 일단 천육십사 나노미터의 깊게 투과하는 파장을 가진 레이저로 출력을 약하게 여러 번 때려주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자, 근데 이때 피부 깊은 층, 즉 진피층의 섬유 아세포라는 콜라겐을 만드는 세포에도 자극이 가해지는 경우에는 콜라겐의 밀도가 증가하면서 잔주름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것은 여러 번 반복 치료로 콜라겐의 밀도가 유의하게 증가될 정도의 에너지가 들어갔을 경우이고, 또한 잔주름이 좋아지는 것이지 눈가의 표정주름이나 눈밑의 깊게 파인 주름 등이 개선을 될 수는 없습니다. 자, 요즘 피코프락셀이라는 레이저가 많이 사용되는데 크게 엠엘에이와 디오이 방식이 있는데 피부 표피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안쪽에 작은 구멍을 만들어줘서 그 구멍에 새로운 콜라겐 합성을 유도해서 그 부분을 메꿔지도록 해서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또 잔주름과 모공 축소에 도움을 주므로 우리 눈밑과 눈가 쪽에 반복적으로 들어갈 경우 잔주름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눈가주름, 눈밑주름에 대한 모든 질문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 피부심 채널의 각각의 영상에서 궁금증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연세더셀 피부과 원장 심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